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eteenth of April twenty twenty-one, Monday, now seven thirty-five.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에스케이 Innovation. 에스케이 Innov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치과 치료 받아갖고 이제 신경 치료를 받고 있는데 마취가 좀 풀리는지 좀 얼얼하네요. 어, 치과 치료를 마치고 나서 그 근처 카페에 가서 어머님하고 같이 간단하게 뭐, 어, 좀 저녁 식사 대용으로 뭐를 좀 먹었는데 야외에서 좀 먹으니까 조금 저녁에는 약간 쌀쌀하긴 한데 나름대로 운치가 있고 뭐 유럽에 여행 온 것 같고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걸어오는데 조금 피곤해서 어머님이 좀 피곤하신 것 같아요. 눈이 막 감기시네요. 네. 자, 지금 오늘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하는데, 음, 그 골드만삭스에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주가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지금 이십칠만 이천 원인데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일단 단기적으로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까지 보고 있으니까 뭐 지금 이제 합의가 되고 나서 엘지에너지 솔루션하고 좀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동안 물론 많이 떨어졌다가 이제 좀 다시 급등했다가 요즘 슬슬 횡보하면서 조정받는 건데 조금 더 조정을 받다가 다시 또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어, 국내 일 위 정유화학 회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일 위인지 모르겠어요. 엘지화학이 더 정유화학 큰 거 아닌가? 하여튼 그건 나중에 한번 비교해보고 어찌됐든, 어, 상당한 규모의 정유화학 회사 플러스 이차 전지의 강력한 모멘텀. 거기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라고 분리막을 하는 그 회사가 이제 자회사인데 상장 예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게 상당히 요 분리막 중에서 세계 일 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화재가 하나 안 나서 안정성이 뛰어난 측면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테크놀로지가 굉장히 이제 곧 상장 예정인데 상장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가에도 굉장히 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좀 호재가 나름대로 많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좀 앞으로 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단기적으로 한 삼십오만에서 사십만 목표가로 보시고 그 정도에 도달하면 일단 뭐 한 반 정도 물량 털어내서 수익 실현하시고 반은 또 계속 가져가면서 어차피 뭐 이, 삼 년 앞으로 계속 몇 년 동안 좋을 거니까, 어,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을 해서, 어, 탈탄소화에 적극적으로 한다는 건 예전에 몇 번, 몇 번 말씀드렸고, 경쟁사인 엘지화학도 좀 이제 화, 이제 서로 합의가 돼서 좀 오른 다음에 조금 요즘은 횡보하고 조정받는, 어, 오늘 좀 꽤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LG 화학도 올라갈 겁니다. 어, 근데 어찌됐든, 어, LG 화학은 SK 이노베이션보다는 조금 무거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뭐 주식 자체가 또 많이 비싸게 올랐기 때문에 어찌됐든 엘지는 지엠하고 상당히 많은 앞으로, 어, 좀 일들을 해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있고, 그 다음에, English shouting을 저희가 좀 하는데, 음, 지금 타짜, 어, 타짜로, 어, 영어의 타짜가 되자, 이런 컨셉으로, 어, 저희가 한번, 에, 그걸 해보고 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우리가 뭐 전문 배우가 아니다 보니까 연기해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전문 배우까지 쓰기는 그렇고, 우리가 아무래도 많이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부지런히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English shouting 참석 원하시는 분은, 어, 요 댓글 남겨주시면 유튜브 상에 제가 이제 제 연락처를 알려드려서, 어, 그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팔십 분 정도 계신데요. 어, 뭐 전부 다 매일 참석하시는 건 아니고 보통 한 열다섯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매일 그렇게 좀 참석하시는 것 같아요. 음. 자, 엉클션의 줌마영어. 어, 여기서, 음, 오늘은, 어, can 하고 will 그걸 하는데요. 어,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예를 들면 Can you swim? 너 swim 할 수 있, 수영할 수 있니? 그러면 Yes, I can swim pretty well. No, I can't. I can't even float. 난 뜰 수도 없어. 그런 거 하고 Will you do me a favor? 아, 요 표현 진짜 많이 씁니다. 좀 뭐 좀 부탁 좀 하나 해도 돼요? Will you do me a favor? Sure. What is it? 뭐야? 해봐. You mean now? 좀 어렵다는 거죠. 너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런 거고요. Will you help me later? 나중에 나 좀 도와줄래? Yes, I'll help you. 어, 도와줄게. Sorry, I can't help you because I'm too busy. 나는 너 바빠서 도와줄 수 없어. 그리고 Can you cook Italian food? 이탈리안 요리할 수 있냐? I can cook, but not that well. 그렇게 잘은 못해. No, I can't cook at all. 하는 거고요. Are you going to drink? 어, 오늘 오늘은 아니고 하여튼 술 마실래? Yes, I'm going to drink some beer. Yeah, 맥주 좀 마실까? 어, 마실 거야. 그리고 No, I need to drive. 어, 안 돼. 나는 어, 운전해야 돼. 그런 거죠. 예. 그래서 팔십 세 넘은 우리 어머니도 지금 영어 연습을 부지런히 할 수, 하고 계십니다. 어, 나는 예쁘다 그러면 뭐죠, 엄마?
응? I am beautiful.
I am beautiful. 너는 예쁘냐 그러면 Are you beautiful?
응? Are you beautiful?
어, 너는 좋은 선생이냐 그러면 Are you a good teacher?
Are you a
아, 그렇게 지금 연습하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teacher? 그냥
그 다음에 사이언싱 smell,
고등학교 이상 나온 사람 다 해.
예, 예, 사이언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교과 연계 자료, 냄새는 초, 중등 교과 과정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이 책에는 화학과 생물, 컴퓨터공학과 광학 등 과학적 내용은 물론 역사, 세계사, 국어 과목에도 연계되는 내용이 책 전반에 흐르고 있다. 아, 역사, 세계사에도 냄새가 많이 작용을 하나 보죠. 초등학생은 국어 관련 내용을 통해 생각과 표현의 기초가 되는 글의 분석, 비판과 대상 특성에 맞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문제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확립하는 방법을 배우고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 동물의 세계를 알아가면서 생물 관련 지식을 체계적으로 습득한다. 그리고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생태계와 환경까지 생각하는 연장 학습이 가능하다. 그리고 중학생은 국어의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원칙과 방법, 주변 인물과 관심사를 표현하는 방법을 체득할 뿐만 아니라 향수와 관련된 내용을 통해 이집트 문명과 르네상스 문화를 이해할 수 있다. 냄새와 인체를 다루는 주제의 특성상 다양한 탄수화물, 화학결합 등 고등학교 과정과도 연계된다. 그런 얘기네요. 아, 그래서 one nose, one brain, 그리고 이게 뭐 one thousand, ten thousand smells, 어, ten thousand smell, 만 가지 냄새를 맡는군요. 냄새를 맡는 기관과 냄새의 감지 과정, 후각의 특성 등 냄새라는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본 내용을 살펴본다. 아, 그렇군요. 음, smell science. Smell이 생각보다 상당히 이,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한국 사람 만들기. 한국 사람 만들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다섯 가지 특징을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지금 어, 친중 위정 척사파, 두 번째는 친일 개화파, 세 번째는 친미 기독교파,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음, 친소 공산주의파입니다. 친소 공산주의파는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을 통해 역사의 혜성처럼 등장한 소련은 제국주의 열강에게 억압받고 있던 수많은 나라 민족들에게 새로운 이상으로 떠오른다. 소련은 서구 열강들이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누면서 전대미문의 살생과 파괴를 자행하며 자멸해 가던 일 차 세계대전 와중에 탄생한다. 소련의 탄생은 자본주의가 자체적 모순 때문에 필연적으로 멸망할 것이라는 마르크스의 명제가 옳았음을 증명하는 듯했다.
일본 제국의 식민지로 전락한 조선의 독립운동가들에게 반자본주의, 반제국주의를 주창하는 소련의 공산주의는 안성맞춤이었다. 그뿐 아니라 소련의, 소련은 조선의 공산주의자들을 조직적으로 지원한다. 조선의 친소 공산주의파는 이러한 배경에서 태동한다. 그런 의미에서 조선의 공산주의자들은 친소주의자들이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조선의 독립과 조선 소비에트 건설을 위해서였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 오늘 월요일 어떻게 좀 행복한 하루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월요일은 좀 피곤하죠. 어, 좀 잘 편안하게 쉬시면서 또 내일 활기찬 하루를 위해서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역시 좀 계속적인 대세 상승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